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심상치 않은 한미동맹과 관련해서 제2의 에치슨 라인은 막아야 된다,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9월 평양에서 남북 군사합의가 있었습니다. 이 합의에서 적대 행위를 금지한다는 명목으로 대북 정찰 활동과 우리 군의 훈련이 금지되었습니다. 사실상 우리의 일방적인 무장 해제다, 이런 우려와 비판이 안보 전문가들 사이에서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급기야 며칠 전 예비역 장성 400여 명이 전쟁기념관에 모여서 문재인 정부의 이러한 안보 국방 경시 정책을 강력히 비판하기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시중에서는 한반도가 제2의 월남이 되는 것 아니냐 하는 안보에 대한 공포심이 점점 확산되고 있습니다. 물론 일부에서는 설마 중국을 견제하려는 것이 미국의 대외 전략의 핵심인데 설마 한국을 떠나겠느냐 하는 이런 실증되지 않은 그런 위안이 가까스로 이 공포심을 억누르고 있다, 그런 형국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엄밀하게 살펴볼 때 실제로 한미 관계는 대단히 위험한 수준에 도달하고 있습니다. 우선 한미 간의 연합훈련이 중단되고 있는 것은 이건 보통 일이 아닙니다. 훈련을 하지 않는 군대는 전속할 수 없습니다. 더욱이 이 훈련 중단이 문재인 정부의 요구에 의해서 중단이 되었다는 미 태평양 공군사령관의 증언을 우리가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동안 문재인 정부가 말로는 한미동맹을 외치면서도 실제 행동에 있어서는 동맹이 지속되기 어려운 조치들을 과감히 취해왔다는 것을 우리가 볼 때 그 진정한 의도가 무엇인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욱이 북한의 비핵화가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한 상황에서 북한의 대남 전략에 부합하는 종전선언과 평화협정을 앞장서서 추진하고 세계 외교 무대에서 제재 완화를 요구하고 잘 아시다시피 한미연합사 기능을 사실상 마비시킬 수 있는 전시작전권 구조를 서둘러서 변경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또한 외교 무대에 나아가서 중국의 팽창 전략인 일대 일로 전략을 적극 지지하는 그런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동맹을 위태롭게 하는 아주 위험한 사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제 국민들은 이 남북 간의 민족 공조가 한미동맹을 결정적으로 해침으로써 대한민국의 존립 자체를 위협하는 상황으로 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해서 지금 전문가와 국민들 대다수 또 많은 상황을 걱정하는 많은 분들이 정부에 대한 비판과 성토를 강하게 지금 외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다행히 이런 악조건 하에서도 한미동맹을 유지하려는 미국 측의 인내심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저는 며칠 전 제임스 매티스 국방장관이 내년 연합훈련을 축소 조정하겠다고 미리 발표한 것은 그나마 훈련이 폐지되는 것을 사전에 막아보려는 선제적인 고육지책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잘 아시다시피 한미 외교부 간에 워킹 그룹을 만들어서 비핵화와 부합되지 않는, 비핵화와 속도가 맞지 않는 남북 경협을 억제시키려는 이런 조치를 취하고 있습니다. 이 역시 미국의 선제적인 그런 노력이다. 동맹을 유지하려는 미국 측의 노력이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중국이나 싱가포르 등 기업에 이 secondary 보이콧 제3자 제재를 부과하면서도 앞으로 경협에 연루될 가능성이 있는 우리 금융기관이나 기업에 대해서는 이 전화 컨퍼런스를 통해 가지고 미리 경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기업과 금융기관이 상당히 조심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문제는 우리 국내에서 이 김정은을 찬양하는, 북한을 찬양하는 친북 활동이 점점 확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국내에 사회 불안이 조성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백두라는 말은 원래 백두산에서 따온 것인데 김일성 3대 일종의 세습 왕조가 이 백두 혈통이다 이렇게 자칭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백두라는 말이 김일성 3대 이 세습 체제를 상징하는 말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일부 단체들이 백두라는 말을 앞세워서 공공연하게 김정은을 찬양하고 더욱이 반미를 선동하는 이런 행태를 지금 확산시키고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미국 대사관 앞에서 성조기를 찢는가 하면 태영호 전 공사가 강연을 하지 못하도록, 방송을 하지 못하도록 민족 배신자가 최후를 맞을 것이라는 이런 입에 담을 수 없는 악랄한 표현으로 신변마저 위협하는 이런 지경에 이르고 있습니다. 이들의 불법 행동을 강력히 규제해야 할 국가보안법은 사실상 사문화된 상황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검찰, 경찰, 사법부가 힘을 합쳐서 이런 현장에서 벌어지는 불법적인 반안보 행태를 방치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적극 이들을 규제하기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이런 일이 계속되면 미국은 주한미군의 위상에 대해서 중대한 결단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지난 10여 년 전 노무현 정부 때 럼스펠드 미 국방장관은 미 주한미 2사단 중에 1개 여단을 전격적으로 이라크로 차출하면서 원하지 않는 곳에 미군은 주둔하지 않는다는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며칠 전에 해리스 주한미군 사령관은 한미동맹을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지 말라는 경고를 냈습니다. 그것은 언제 전격적으로 미군이 철수할 수도 있다는 강한 경고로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은 동북아시아에서 한국을 배제한 채 미일 동맹 중심의 대중국 전략으로 선회하고 있습니다. 한국이 미국의 핵심 전략인 인도태평양 연합에 가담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중국에 경도돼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일대일로를 지지하고 있습니다. 미국의 입장에서는 대단히 곤란한 입장에 처해 있다. 한미동맹과 관련해서 우리가 계륵이라는 말을 아실 겁니다. 계륵 상황에 있는 것 아닌가, 저는 그렇게 진단을 해봅니다. 작년 2017년에 김정은은 통일대전을 부르짖으면서 핵미사일 개발에 올인했습니다.
이제 핵보유가 기정사실화되고 있습니다. 김정은은 파키스탄식 핵보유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곧 핵 폐기를 강하게 거부하면서 상황에 따라서 미국에 아부하고 미국의 지지를, 미국의 암묵적인 핵보유를 끌어내려는 그런 전략입니다. 이에 따라서 김정은은 대남 전략뿐만 아니라 대미 전략에 있어서도 놀라울 만큼 유연하고 부드럽고 그리고 아부 전략 그리고 양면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평화의 수호자로서 이미지 메이킹에 이미 성공했습니다. 또 문재인 정부를 앞세워서 안보와 경제 양면에서 실리 챙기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최근에 판문점 공동경비 관리 기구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 이미 이제 JSA에서 무장은 해제되지 않았습니까? 그 기구에서 유엔사를 빼라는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남북한과 유엔사 3자가 이 기구를 만들어서 판문점 공동경비구역을 관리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는데 느닷없이 북한은 유엔사를 빼라고 이렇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야말로 결국은 유엔사를 해체하고 미군을 철수시키려는 이제까지 종전선언, 평화협정 전략이 바로 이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단적으로 알 수 있는 사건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또 북한은 남북 경협이 한국 경제를 살릴 수 있는 지름길이다. 이런 논조를 펴고 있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도 일부 경제 전문가들이 이런 얼토당토하는 주장을 펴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북한이 이 남북 경협을 제기하면서 남북 경협을 지지하도록 한국의 여론을 유도하려는 고도의 심리전략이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지난 1950년 6월 25일 김일성이 오판함으로써 전쟁이 발발했습니다. 그때 제2 애치슨 라인이 결국은 김일성의 오판을 유도하는 계기가 됐는데 지금 21세기에 들어서서 또 하나의 제2의 애치슨 라인이 한반도에 형성되는 것 아닌가 많은 국민들과 전문가들이 우려하고 있습니다. 이 제2의 애치슨 라인이 다시 나타나는 것만은 어떻게든지 우리가 막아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이 잘 아는 문인 마크 트웨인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역사는 그 자체를 반복하지는 않지만 시의 그 운율, 라임이라고 합니다, 영어로. 이 운율처럼 되살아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고 싱가포르 총리를 역임한 리광요 전 총리는 19세 때, 10대 후반 때, 아마 그 무렵으로 우리가 추정을 합니다만, 태평양 전쟁이 발발해서 일본군이 싱가포르를 무력으로 점령하는 것을 목도했습니다. 그것을 보고 리광요 총리는 자서전에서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때 자기는 국제정치에서 힘, 파워가 얼마나 중요한가. 모든 권력과 모든 힘이 군사력으로부터 나온다는 것을 실감했다. 이렇게 토로했습니다. 현대 세계에서는 모든 나라가 국가 안보를 위해서 동맹을 맺습니다. 동맹을 부끄러워해서는 안 됩니다. 자주국방은 구호로는 멋있고 영광스럽지만 실제로 불가능에 가깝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자주국방으로 이 동북아에서 으르렁거리는 중국, 러시아, 일본과 같은 이런 강대국들을 대항하기 어렵습니다. 더욱이 분단돼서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하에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우리가 세계 최강대국이면서 자유민주주의와 인권을 존중하는 미국과 동맹관계에 있다는 것은 참으로 다행이고 우리의 안보의 핵심적인 요인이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그럼에도 오늘날 우리 동맹의 중요성이 점점 더 약화되고 국민들이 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즘 세간에는 이런 자조 섞인 푸념도 나옵니다. 기어이 당해봐야 뜨거운 맛을 알겠는가. 이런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비극이 다시는 일어나지 않도록 우리 모두 합심하고 단결하고 한미동맹을 강화하고 북한의 양면적인 교활한 대남 전략을 막아내는데 우리가 힘을 합쳐야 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